어, 시간이 되었으므로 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며 월요 통일 예배를 주님 보좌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어, 성령님, 성령님을 초청합니다. 환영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와이엠케이에 다시 한번 월요 통일 예배에 아버지 참석하신 모든 성도님들 머리 위에 다시 한번 주님께서 온전하신 영적 분별의 기름 부음을 부어주셔서 오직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모든 말씀과 그 계획이 온전히 저희에게 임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온전한 그 하나님의 비전을 안고 나아갈 수 있는 저희 YMK 식구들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정말 이 나라 이 민족 다시 한번 긍휼히 여겨 주옵시고 정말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서 하나 될 수 있는 아버지 그 원코리아 만들어 주시옵소서. 정말 주님, 이 나라가 오직 저 북녘 땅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이 예수 그리스도의 온전하신 그 사랑으로 다시 한번 주님 저 북녘 땅의 그 통일이 온전히 이루어질 수 있게 하여 주옵시고 온전한 그 복음 안에서 하나 되는 한 식구로서 함께 나눌 수 있는 모든 것들을 주님께서 이루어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하시는 유명수 목사님 다시 한번 그 성령의 기름 부어주셔서 그 말씀 가운데 저희가 더욱더 성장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한 주도 주님의 말씀 붙잡고 나아갈 수 있는 아버지 그 기름을 온전히 부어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의탁합니다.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네, 샬롬 반갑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을 뵈니 너무도 감사하고 기쁩니다. 축복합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이십구 장 십팔 절 한 절 보겠습니다. 네, 다 찾으셨으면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해 보겠습니다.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하거니와 율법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아멘, 아멘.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비전을 잡으랍니다. <laughs> 네. 비전을 어떻게 잡을까요? 우리가 어, 여기서 성경은요, 우리 이 번역에는 묵시라고 하거든요. No revelation, 아니면 어떤 영어 성경에서는 no vision이라고 합니다. 비전이 없는 자, 계시가 없는, 하나님의 묵시가 없는 자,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이 성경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그 비전이 없는 자는 백성이 망한다는 뜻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중요한 건 하나님의 율법 안에 거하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 더욱더 충성되려고 우리가 하나님께 구할 때 우리에게는요, 세상이 줄 수 없는 그 위로와 평안이, 그리고 그 비전이 여러분들에게 세워집니다. 오늘 저는 이 말씀 가운데 우리가 고린도 후서 잠깐 제가 하나, 아, 저 갈라디아서를 잠깐 한 말씀, 한 절을 선포하겠습니다. 예, 갈라디아서 오 장 오 절, 우리가 성령으로 믿음을 따라 의의 소망을 기다리노, 기다리노니. 아멘. 이 말씀이요, 우리에게 소망 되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왜 소망이 되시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요, 대가를 아무도 지불하지 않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얻게 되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 나라 이민족 가운데 특히 완코리아를 달려가는 이 시점에 대한민국은요, 너무도 이 하나님부터 오는 소망과 비전이 너무도 필요할 때입니다. 지금 우리가 이것이 없다면 우리의 삶 속에 너무도 길을 헤매고 여기 우리의 삶의 방향이 없는 정말 표대, 그냥 대의 바닷가에 떠내려가는 바다 표류하는 배와 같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 안에 그 하나님을 향한 비전, 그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소망이 우리 삶에 부어진다면 이것은요, 오늘 성경 말씀 revelation equal vision이라고 하는 것은 전적인 성령의 계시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부어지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와, 지금 너무도 놀라운 일들이 한국의 모든 세계가 집중하고 있잖아요. 이 정치적 상황 때문에 다 집중하고 있는데 정말 배고픈 저 강 건너, 아, 여기 강 건너 북한 쪽은요, 우리나라 정치를 듣긴 듣게, 들은 사람도 있겠죠. 그러나 그것보다 더 지금 시급한 것은 뭐냐? 내가 오늘 죽을 수 있다는 현실입니다. 이 현실 앞에서 그들이 할 수 있는 게 무엇일까요? 내가 오늘 저 정치보다 저거는 배부른 사람들이 하는 얘기야. 저거는 배부른 사람들이 싸움이야. 나하고는 상관이 없어. 나는 이 시간에 오늘 죽을 수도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오늘 그 생명, 그 목숨을 위해서 먹을 거 없이 죽어가는 저 북녘 땅에 우리는 하나님의 이 비전과 소망을 전하고자 할 때 우리는요, 이것이 전하지 않고서는 우리는 방자히 정말 망하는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놀라운 얘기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성공하기를 원하고요, 돈을 많이 벌기를 원합니다.
심지어 초등학생들에게도 물어봐도 너 꿈이 뭐니? 하면 전에는요, 아이돌이에요 이래요. 유명한 연예인 되는 거예요. 근데 요즘 제가 이렇게 물어보면요, 깜짝 놀라요. 유튜버예요. 어머, 왜 유튜버가 되고자 하지? 돈 많이 벌잖아요. 이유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 그 어린아이들 속에도 이 사고가 뭐가 되냐면요, 돈 많이 벌어야 성공하고 세상에 살아갈 때 편하다는 거예요. 이런 얘기를 그리스도 안에 그 예수를 믿는 자들의 자녀들 속에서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것은요, 우리의 삶이요, 너무도 그 표대와 방향이 잘못돼 가고 있는 거예요. 왜? 교회와 우리의 삶은 그리스도 안에서 주시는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지금 사순절을 통과하면서 십자가에 못 박힌 그 모든 죄와 사망의 권세는요, 여러분이 어떠한 대가를 지불한 사람이 없다는 겁니다. 전적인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어주시고 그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칭의로 말미암아 우리는 그 구원을 얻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에게 주님이 주신 예수님이 나의 소망이 되시는 거죠. 왜? 예수님은 실제 육으로 오셨지만 살아나셨거든요. 부활하셨거든요. 우리 많은 제자들이 일 세기 그 당시에 그 유대인, 그 이스라엘에는 예수님이 살아나신 거를요, 로마 교회까지 온 전 세계에 다 알려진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이 살아나셨기 때문에 우리의 소망이 되신 겁니다. 그러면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주기를 원하냐? 우리가 아마 여러분들에게 뭐라고 합니까? 비전이 없는 자. 아까 청년들이 유튜버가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 목적이 잘못됐다는 거예요. 그 아이들이 유튜버를 되려는 목적은 돈을 많이 벌기 위해서 세상을 편하게 군림하려고 하는 거예요. 이것이 잘못된 우리 부모로부터 오는, 그리고 세상이 주는 잘못된 우리의 자녀 다음 세대에게 주는 유업이 아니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될까요? 우리가 자녀들에게, 다음 세대들에게 온전한 비전을 던지기 위해서는요, 그들의 감정과 그들의 마음을 공감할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왜 이 자녀가, 내 자녀가, 아니면 우리 다음 세대 청년들이 왜 이런 생각을 하고 있을까? 어떤 사람들은 세상이 요즘 그렇잖아요. 너무도 유튜버가 되고 너무도 소셜미디어로 인해 우리의 사고가 잘못된 편향된 대로 가더라도 우리는 어떤 저항을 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게 설사 가짜 뉴스일지라도. 그러면 우리 안에 이것을 온전히 하나님 말씀 안에서 그 계시 가운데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비전과 소망을 품기 위해서는 우리는 무엇이 필요합니까? 요즘 세상이 어렵다 합니다. 최근에 제 주위에 많은 분들도요, 너무도 경기가 어렵다고 부동산이 처리가 안 된다고 기도를 요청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세상이 어렵다고 여러분 삶을 지금 오지도 않는 쓰나미의 두려움을 갖고 그것을 치부해버리면 여러분은 많은 것들을 하나님의 많은 그 부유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온전히 그 비전과 그 계시를 잡아낼 수가 없다는 거죠.
여러분은 어떤 마윈이라든지 그리고 그 미국의 뭐죠? 일론 머스크 많은 사람들, 그런 분들이요, 성공했다고 얘기하는, 세상이 말하는 성공했다는 사람들의 앞에는요, 누구나 실패를 다 겪고 간대요. 그러나 그 실패에 무릎을 꿇지 않고 그 실패 너머에 있는 그리스도의 비전, 예수 그리스도를 보는 자만이 정확한 그 비전 가운데 섰을 때 할 수 없는, 아무도 할 수 없는 그 기업들이 망하고 실패를 겪었지만 그 비전을 보고 그 비전을 바라보고 나간 사람들은요, 실패 앞에 무릎을 꿇지 않고 세상에 어떤 환난이 와도 그것을 견뎌내는 자들은요, 세상에 놀라운 기적을 일으키게 됩니다. 그것은요, 그분의 능력이 있는 게 아니에요. 백 번 실패한, 요즘 우리가 왜 롯데월드라든지 미국의 무슨 거죠? 놀이동산 디즈니랜드도 이 사람이 이 아이들을 낼 때 많은 사람들이 거절을 백 번을 했대요. 이 사람이 아이템을 냈을 때 백 번을 냈대. 그때 이 사람이, 이 디즈니랜드 회장이 포기했다면 지금 여러분들의 디즈니랜드는 지금 누릴 수 없는 영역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실패하지 않고 그가 갖고 있는 비전을 끝까지 붙들었기 때문에 그는 어떤 일이 일어나요? 세상에 놀라운 그 매출이 어마어마한 매출을 올리게 되는 거죠. 저는 지금 그걸 나누자는 게 아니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부활의 생명, 이 사순절을 통과하면서 예수님의 생명이 거저온 것이 아니라는 거죠. 우리는 이 거저오지 않는 하나님의 정말 은혜로, 초자연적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달란트, 이 달란트를 통해서 우리가 이 땅을 어떻게 섬길 것인가, 다음 세대들에게 어떻게 섬기고 이 유업을 건넬 것인가, 이것이 여러분들의 비전이 되어야 됩니다.
네.
여러분의 비전은요, 여러분이 갖고 하고 싶은 유튜버가 되고 세계 여행 작가가 되고 세계 뭐 어디를 세계 투어할 수 있는 그런 바라보기만 하는 것은 비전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그 비전에 대한 책임을 지는 자가 돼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삶 속에 지금 서 있는 자리가 여러분 마음에 어, 난 세계여행하고 싶어. 유튜브를 보니까 어떤 사람이 세계여행을 했어. 부러워. 너무 부러워. 그러지만 여러분은 그것을 부러우다 보면 여러분 현재 살고 있는 이 시점에 하나님의 동행적, 동행하는 이 여정을 너무도 무의미하게 망치고 무의미하게 놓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서 있는 자리에 충성되고 내가 하나님 앞에 더 고백하고 내가 주님의 자녀이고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라는 것을 고백할 때 우리 삶이요, 이 열방이 여러분 삶 속에 그 자원들이 쏟아지는 거죠.
그래서 비전은 어디로부터 시작하냐? 여러분의 서 있는 그 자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서 있음을 고백할 때 하늘로부터는 그 비전이 단단히 땅을 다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반드시 명심하세요. 여러분 눈에 보이지 않을지라도 여러분 자녀가 변화되고 그리스도 안에 들어올 것을 바라보실 때 여러분 그것이 비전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망하지 않는, 세상이 무너져도 여러분은 망하지 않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주시는 하나님의 참된 백성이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에게 오늘 이 비전이 너무도 중요한 한 주입니다. 이 비전은요, 지금 이 나라 이민족이 하나님의 놀라우신 계획 가운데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 열방 가운데 대한민국을 마지막 때 쓰실 하나님의 놀라운 핵이 그어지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정말 놀랍습니다. 이 나라 대통령뿐만 아니라 모든 정치의 탄핵을 통해서 국민들이 이 땅을 예배와 기도로 땅을 다지고 있다는 것이죠. 다시 한번 믿지 않는 자들까지 깜짝 놀랄 가짜 모든 퍼포먼스의 모든 정치쇼들도 이 모든 하나님의 땅 다지기에, 땅 밟기에 이 땅이 진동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무엇을 해야 됩니까? 이때 하늘문이 열려있음을 명심하십시오. 이때 이 나라가, 이 백성들이 그 겨울에 눈에 외칠 때 하나님은 아마 이 땅에서 눈동자를 뗄 수 없었을 겁니다. 하늘문이 열려있고 여러분들이 이때 하늘의 묵시와 계시가 초자연적으로 풀어지고 있습니다.
아멘.
다른 데서 찾을 게 아니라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이 이루시고 하나님이 행하신 것들을 여러분은 붙잡을 줄 믿습니다.
아멘.
주님은 너무도 놀라운 일들을 하십니다. 어떤 한 강사는요, 그 사람은 이 땅이 이렇게 잘못되고 있는 모든 법치주에서 어긋난 것을 보고 외치는 자기의 모든 삶을 스탑시키고 나라를 위해 뛰어들었더니 그에게 하나님은 어떤 유업을 주셨습니까? 할 수 없는 폭스 미디어처럼 뉴스처럼 미국의 정말 우파 방송국을 차리게 했습니다. 근데 그 강사가 이제 뭐라고 선포합니까? 제가 진정한 가짜 뉴스를 나르는 방송국이 아니라 진정 언론사, 이 땅의 정의를 선포하는 언론사를 만들겠다고 합니다. 저는 그 사람을 지지하는 게 아니고 여러분 이런 일들로 나라를 섬겼더니 어떤 비전이 와요? 자기는 강사였어요. 일타 강사로 이 나라의 많은 다음 세대들에게 역사를 가르치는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그 사람은요, 나라를 위해서 뛰어들었더니요, 자기 영역이 아닌, 전혀 자기 달란트가 아니었던 이 나라의 이 백성들에게 바른 소리를 전하고자 하는 방송국을 자기 전 재산을 쏟아놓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늘로부터 오는 계시가 아니고 하늘로부터 오는 비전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이 하늘로부터 오는 비전은요, 짠 나를 성공시키는 자리로 옮겨주지 않습니다. 나의 모든 것을 스탑시키고 나의 모든 것을, 나의 자원을 하나님 나라를 드리고 이 나라를 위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나를 외치고 나를 드릴 때 나는 전혀 생각지도 못한 영역으로 하나님 이동시키는 것입니다. 이것이 진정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이 이루고 있는 다음 세대, 다음 시즌을 향한 새로운 묵시들이, 계시들이 이 땅 가운데 풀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늘문이 열려지고 하나님부터 오지 않았다면 이런 일들이 이루어질 수가 없습니다. 왜? 방송국을 하나 차리는데 얼마나 많은 돈이 듭니까? 그런데 이것은 우리 삶을 화, 상황을 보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나라의 올바른 소리를 내고자 하는 그 비전을 잡고 나갈 때 이 일에 하늘의 자원들이 풀어진다는 것입니다. 우리는요, 명심해야 됩니다. 우리 마음에 나는 자본이 없어요. 나는 능력이 없어요. 그러나 우리의 자본을 보고 나의 상황을 보고 달려가는 것은 비전이 아닙니다. 그러나 망상대의 내가 여기 있을 게 아니라 나는 미국에서 뭔가를 하고 있을 거야. 이거는 망상입니다. 반드시 여러분 삶 속에서 하나님께 충성되게 매달리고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 오는 그 비전을 온전히 잡아내고 그것을 이 땅 가운데 선포하고 풀어내는 하나님의 복된 통로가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지금 특히 이번 주는요, 이 나라가 너무도 하나님에 집중해야 될 때입니다. 하나님께 여러분이 집중하면 여러분 지금 이 땅은요, 민간 국가가 아니고 위기 국가가 아닙니다. 세상에 보는 반대로 하나님의 관점은요, 이 땅을 통해서 열방의 거짓된 것들을 깨부시고 있습니다.
아멘.
많은 우파 사람들이 뭐라고 했습니까? 아, 트럼프가 이제는 윤 대통령 탄핵을 풀어주고 그 갇혀있는 걸 풀어주게. 어떻게 풀어요? 사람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 이 백성들이 깨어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아멘.
그 일로 우리가 깨어나고 우리나라를 통해서 열방이 잘못된 공산주의로 가는 것을 깨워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중요하죠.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이 나도 원하지 않았던, 내가 생각지도 못했던 영역으로 옮겨지는 것이 하늘로부터는 그 묵시 가운데 들어가는 비전입니다.
세상은요, 정말 지금 통일을 앞두고 있는 이 시점에 많은 사람들은 통일이 먼 얘기로 들립니다. 그러나 저희는 늘 민통선 안에 있다 보니까 이 통일이 멀게만은 느껴지지 않아요. 어느 순간 갑자기 문이 열리겠다는 마음이 강력하게 옵니다. 우리가 깨어 있어야 된다. 우리가 깨어만 있다면 이 갑자기 열리는 그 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군대로 하나님의 나라를 저 땅 가운데 깃발을 꽂아낼 줄 믿습니다.
아멘.
지금 저 땅은요, 여러분 이 한국보다 준비된 저 북녘 땅에는 준비된 군인, 의의 군대가 엄청나게 세워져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눈에 보이지 않을 뿐이지 약 삼만 명 정도 세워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자유롭잖아요. 지금 예배 보는 것도 자유의, 나의 자유의지로 선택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는요, 너무도 삶에 나태할 수 있습니다. 이것보다 예배보다 뭐가 먼저예요? 나의 삶에, 나의 돈 버는 거에 우선순위를 갈 수 있죠. 그러나 무엇보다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구하는 것을 가장 먼저 드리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뻐하는 오늘 성경 말씀으로 방자히 행하지 않는 하나님의 참된 백성들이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에게 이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보증은 이 땅 가운데 풀어지는 많은 영역이요. 여러분, 이 세상이 어려웠다면 이 땅은요, 많은 우리 하나님이라는 사역들 가운데 스탑이 돼야 돼요. 세, 어렵다 하는데 뭘 더 확장해요. 근데 저희 삶, 우리 공동체만 보더라도요, 평소에 이, 삼 년 전에 하나님 말씀보다 지금 속도가요, 엄청난 속도로 확장이 엄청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 일에는 어떤 돈으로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비전을 선포한 것이 지금 가장 어려운 이 시점에 풀어지고 의의 열매를 맺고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는요, 반드시 지금 우리의 삶을 들여다보지 마시고 하나님이 이루시는 목적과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바라보는 것이 진정한 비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미 이 땅 가운데 일하시는 그분의 목적 가운데 참여하는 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여러분, 사순절은요, 십자가만 묵상하면 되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 나를 위해 구원하셨어요. 이미 그건 여러분이 믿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사실을 여러분 삶 속에 어떻게 내 가족과 내 삶 속에 살아낼 것인가입니다. 이것은 여러분에게 주신 책임입니다. 여러분이 그 책임을 다할 때 하나님의 하늘로부터는 그 비전을 잡는 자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 삶이 충성되이 살아내지 못한다면 책임이 없는 망상, 진짜 망상 가운데 꿈만 꾸는 자들은요, 이상과 꿈꾸는 자들은요, 망상주의, 망상에 잡힌 자라고 합니다. 그러나 반드시 내가 서 있는 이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책임을 다하고 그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내가 즉각적인 반응을 할 때 놀라운 하늘로부터는 그 비전이 여러분 삶 속에 많은 열매들을 맺어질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정말 중요해요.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요. 우리가 오늘 봉독 안 했지만 어제 제가 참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를 많이 받았거든요. 우리가 칭의의 열매라는 거, 정말 성령의 열매, 이런 많은 칭, 성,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그 성령의 열매는요, 가난한 자들에게 하나님이 정말 요즘 우리가 씨 뿌릴 때처럼 씨를 잘 이렇게 뿌려놨대요. 가난한 자들의 심령 가운데. 이게 무슨 말이냐? 우리가 가난한 자들 통해 우리가 섬기는 것을 그가 하나님께 감사 기도할 때 우리에게 놀라운 하나, 하늘의 부의 이동과 하늘의 복된 삶을 살 수 있다고 고린도후서 구 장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정말 하나님부터 오는 이 섬김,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을 때 그 섬김이 본이 되어 주셨고 그것이 정말 진정한 영성입니다. 여러분, 진정한 하나님의 그 영성을 사모하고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입고자 하면 그 섬김 가운데 나를 드리고 나를 온전히 그 삶 속에 살아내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진짜 가난한 사람들, 내가 보기도 막 한 사람들이 아 이거 드세요, 이거 나눠주는 게 아니라 예수 이름으로 복음을 전하면서 함께 섬길 때 그가 하나님께 감사 기도할 때 놀라운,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그로 그의 감사 기도로 말미암아 여러분에게 하늘문을 여시겠다는 것입니다. 그게 부의 이동의 비밀입니다. 정말 어저께 그 말씀을 보고요, 정말 너무 감동이 있었어요, 저도. 그래서 우리 안에 아, 더 섬김과 봉사 가운데 그리스도의 빛을 발하고 예수만을 전하자. 이것이 더 와닿거든요. 이 나라 백성들에게 온전한 하늘로부터는 비전이 세워져야 됩니다. 이 비전이 없으면 망한 백성이라 합니다. 우리 안에 정말 하나님의 통치가 이 나라 가운데 이미 하늘문이 열려 있습니다. 이 땅 가운데 열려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 그것을 붙잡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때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 앞에 정말 상황을 보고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을 끝까지 부여잡는 자들이 놀라운 부의 이동 가운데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늘 그러죠. 지금 여러분 환난이 올 때 가장 바닥에 있는 기업이 가장 높게 뛰어오를 때라고. 정말 지금은요, 많은 큰 기업들이 깨지고 지금 하나님이 놀라운 일들을 할 때입니다. 이게 바로 어려운 환난 가운데들은 안식년, 쉬미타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이때 더 하나님의 얼굴, 하나님의 뜻을 붙잡으려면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가고 하나님의 말씀을 더 묵상하지 않고는 그 뜻을 잘 알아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이 율법을 뭐라고 했습니까? 오늘 십팔 절에 율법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다 했거든요. 하나님의 말씀을 더 묵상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에게 그 비전이 놀라운 하늘로부터 오는 그 묵시 가운데, 계시 가운데 하나님의 비전이 풀어질 줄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오늘도 주의 말씀으로 우리를 일깨워 주시고 우리를 다시 한번 하나님, 하나님의 비전을 바라보고 붙잡을 수 있는 은혜를 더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다시 한번 이 나라 이민족의 대통령과 하나님 한덕수 총, 총리와 하나님 나머지 모든 각계 높은 층의 정치 사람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주권적인 통치 아래 무릎 꿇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이 땅을 주님 보좌 앞에 올려드립니다.
아멘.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주기도문으로 마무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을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입니다. 네.